약초다에서 이렇게 견과류를 주문을 했어요. 약초다에서 견과류를 계속 주문해서 먹고 있는데 이번에는 해바라기씨, 호박씨, 아몬드, 호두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그냥 견과류만 먹기에는 뭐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가지고 제가 강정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명함도 이렇게 있고요. 견과류가 하나하나 이렇게 깨끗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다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씻어서 지금 새로 볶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견과류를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사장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